코네트 마린이라는 선박회사의 보험사기 미수사건 알고 계십니까?
저희 매형이 운영하시다가 사업에 좀 실패하신 회사입니다.
10억 원의 보험금을 타기 위해서 선박을 고의로 침몰시켰다는 혐의를 받았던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내용은 달아나서 긴급 체포 A수배, 즉 중요사건 지명수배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46일이 지나서야 자진 출두를 한 것으로 나타나 있습니다. 증거은멸 및 도주 우려가 있다고 해서 긴급체포 승인 건을 4시 20분에 긴급체포에 대한 승인을 합니다. 불과 40분 뒤에 경찰이 석방지휘 건의를 합니다.
하여튼 제가 모르는 상황입니다.
후보자가 검사에게나 경찰에게 전화한 사실 없습니까?
소환 당한다 그러고 저한테 내용을 얘기를 해서 담당 검사한테 내용을 확인해보고 저희 매형이라는 사실은 고지를 했습니다.
담당 검사에 전화를 하신 일은 압력이 아니라고 생각하십니까?
저는 검찰 간부의 친척이 조사를 받으러 가는데 그 담당 검사한테 그걸 알려주는 게 되려 인지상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경찰에서 혐의 없음으로 송치된 사건을 검사가 기소를 했는데 무슨 압력이 있겠습니까?
김진규 씨가 그냥 국민이면 저 담당 검사가 전화 받겠어요? 예? 전국의 검사가 몇 명입니까?
1,700명.
예?
1,700명입니다.
1,700명이 다 자기 가족 있고, 친인척 다 있는데, 제각기 전화하기 시작하면 어떻게 됩니까? 서로들 전화하고. 그게 무슨 인지상정이고 당연하다 그러시는데,
뭐 청약통장을 이용해서 어떤 아파트 분양받기 위해서 주민등록법을 위반했거나 뭐 이런 사실이 있는 겁니까?
제가 지방을 많이 다니고 외국을 갔다 오고 또 한 6개월 또 서울에 체류하는 기간이 있고 제 주민등록을 서울에 놨고요. 다만 그때그때 애를 학교를 보내야 되기 때문에 하여튼 제가 서울에서 태어나서 서울에서 자란 사람이기 때문에 좀 그런 의식이 있나 봅니다. 제 서울에 있어야 된다는 의식.
주민등록법 위반으로 1,504명의 국민을 입건을 해서 733명을 기소해서 처벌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그냥
법을 모르고 잘못을 저지르는 사람은 정상 참작이라도 할 수 있거든요. 지금 분명 말씀하신 대로 알고 있었다고 했거든요.
이명박 대통령도 5번씩 위장 전입했습니다. 후보자도 그렇게 했습니다. 그런데 과거 김대중 노무현 정부에서는 위장 전입을 하면은 결격사유인데.
주민등록 문제에 대해서는 제가 계속 사과드리고 있습니다.
아니, 글쎄 사과하는 거.
예.
뭐 승마 얘기도 나오고 요트 얘기도 나오고 미스코리아 심사위원 하셨다. 개방적이고 다양하고 진취적이다. 우리 이 시대에 맞지 않느냐 하는 긍정적인 평가를 하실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그 미스코리아 선발대회 심사위원장을 맡았다. 사정기관이 장이 그런 대회에 나가서 맡는다 하는 것에 대해서 과연 적절한지.
시장이 추천을 해서 위촉장까지 온 상황에서 저도 사실은 고민을 했습니다. 이거 가야 되나 안 가야 되나 이러다가 그때 제가 뭐 사려 깊지 않은 판단을 한 것 같기도 한데요.
이렇게 답변이 왔습니다. 기관장으로서 공식적인 업무다라고 이제 그렇게 해명을 하셨는데요. 그 후임 대전 고검장이 만약에 미스코리아 심사위원장으로 나가겠다고 만약에 요청이 오면 공식적인 업무니까 나가라라고 권유하셔야 되거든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법의 위반은 안 됐다는, 직무 규정의 위반은 안 됐다는 얘기지
그리고 공정성 확보를 위해서 이 미스코리아 심사위원장에 나가셨다라고 답변을 하셨죠, 처음에?
그런 취지는 아니고요.
네.
저를 추천하게 된 경위가 그런 거 아니었냐 이런 얘기죠.
네. 이게 만약에 대전 예선이면은요, 만약에 서울에서 본선이 치러진다고 생각했을 때 공정성 확보가 문제라면 이건 대법원장도 나가셔야 되는 그런 문제가 발생합니다.
하여튼 지역에서.